안녕하세요. 창조 아고라의 임윤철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같이 나눌 이야기는 기술을 팔지 마라. 기술을 팔러 돌아다니면 고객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고객이 좋은 기술에 대한 설명을 듣고 난 다음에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할까요? 겉으로는 분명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좋은 기술인 것 같습니다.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지요. 근데 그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들은 고객이 정말 잘 검토할까요? 물론 검토도 할 수 있습니다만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을 보통 합니다. 어? 그렇게 좋은 기술이면 왜 날 주지? 라는 생각을 분명히 합니다. 그런 생각을 우리한테 얘기해 주지는 않죠. 하지만 분명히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을 팔러 다니면 기술의 가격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기술이 무슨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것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 설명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미숙하다, 이런 생각이 저는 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100년이 넘은 110년이 됐는지 120년이 됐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이런 슬라이드 몇 장을 준비했습니다. 자, 같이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슬라이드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 아마 좀 한적한 곳에 어떤 레스토랑인지 공원의 일부분인지 모르겠으나 이게 웨이터도 있는 거 보니까 서비스를 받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음료가 놓여 있고 두 여인이 앉아서 뭔가를 쳐다보고 있는데 이 쳐다보고 있는 것에 보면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는 아마 제가 상상해 보면 손자, 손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허리 쪽에다가 차고 있는 것이 배터리인 것 같고요. 뭔가 이분들이 들고 있는 거는 디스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영상통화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100년 전, 120년 전의 사람들이 이 영상통화에 대한 그림을 그려놓았습니다. 이런 일이 앞으로 100년이 지난 다음에 생길 거다 라는 이야기를 해놓은 거죠. 지금 우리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 슬라이드 너무 익숙하시죠? 지하철 안에서 지하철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이 손에 다 핸드폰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런 슬라이드도 있죠. 이 슬라이드 보면은 요거야말로 손자, 손녀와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야기하는 사진들입니다. 지금 이런 세상이 벌어져 있습니다. 결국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런 식으로 사람들은 기술을 사지 않고 가치를 산다는 겁니다. 이런 가치가 나한테 도움이 되겠다. 이런 가치가 있으면 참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 가치를 사는 거지 기술을 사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이 시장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내 기술이 어떤 제품에 들어가고 어떤 서비스에 들어갈 수 있는지 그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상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상상을 파는 겁니다. 그 상상을 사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사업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런 상상을 삽니다. 실현 가능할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랬을 적에 기술이 팔리는 것이지, 기술 자체로만 가지고 간다고 해서 잠재적 고객은 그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못합니다. 그 기술 자체에 대한 가치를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를 잠깐 보실까요? 여기도 보면 우리가 얼마 전에 프랑스 파리에서 올림픽을 했습니다. 양궁의 그 광장인 것 같은데 이 광장에서 지금 교통경찰이 비행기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제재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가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아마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결국은 교통경찰이 있는 거죠. 하늘에서 날아다니는 어떤 비행 물체에 대한 경찰관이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린 겁니다. 지금 이것이 우리한테 어떻게 다가와 있습니까? 바로 이렇게 다가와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UAM이라고 하는 것이 곧 상용화 될 텐데 이 UAM의 미래를 이미 100년 전, 120년 전의 사람들이 그려놓은 겁니다. 우리는 과거에 100년 전 사람들이 그려놓은 것을 보고 실제로 이것을 구현하는 과정을 한참 동안 한 다음에 결과적으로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낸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러면 다음 슬라이드 보실까요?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어린 아이들이, 학생들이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전부 귀에다가 뭐를 꽂고 있습니다. 뭔가 하여튼 이렇게 헤드폰 같은 것들을 꽂고 있고 한쪽에서는 책을 갈아 넣는 장면을 그립니다. 어떤 화가가 이런 그림을 그렸는지 모르지만 상당히 개념적으로 그냥 이런 내용으로 우리가 아마 되지 않겠느냐. 이 사람이 기술을 아는 사람은 분명히 아니었던 것 같고요. 기술을 아는 사람이라면 이런 그림을 그리진 않았겠죠? 근데 이것이 또 우리한테 어떻게 다가와 있습니까? 이런 사진으로 우리한테 다가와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실현이 됐습니까? 실현이 안 됐습니까? 100년 전에 생각했던 사람들의 생각이 실현이 됐습니다. 이런 타블렛으로. 지금 전국에 있는 학생들에게 타블렛을 지급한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이런 학생들의 교육에 대한 것을 미래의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너무 많은 책을 읽어야 되니까 책 정리를 잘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우리한테 편하게 좀 다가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번 슬라이드 보시면요. 이 슬라이드는 참 어렵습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면도를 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각자 면도를 하고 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도 이런 이발소에 가서 면도를 했던, 보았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기계를 만들어서 개인들이 면도를 할 수 있다? 여러분, 그 당시 사람으로서는 면도하는 것도 아마 굉장히 귀찮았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편한 기계가 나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편한 기계가 어떤 모습으로 우리한테 다가왔습니까? 바로 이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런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각자 이제 집에서 전기에 충전을 해가지고 전기 면도기 뭐 이걸 쓰거나 아니면 일회용 면도기를 쓰면서 우리가 면도를 합니다.
비록 100년 전에 사람들은 면도하는 것을 어떤 기계가 나오지 않겠나, 이런 기계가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상상을 했지만 우리는 그런 상상을 바탕으로 해서 바로 이런 기계를 만들어서 상용화했고 그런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재미난 슬라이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 보시면 100년 전 사람들은 이런 기계를 상상했던 모양입니다. 그냥 몸에 치수를 좀 재주면, 그리고 나서 옷감을 집어넣으면 기계가 알아서 디자인하고 그 다음에 뭐 치수도 다 조정하고 필요한 장식물도 다 달고 뭐 이래가지고 우리한테 턱턱 나오는 그런 것을 상상을 했던 모양입니다. 아마도 손바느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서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는데 나는 이런 디자인으로 한 것을 빨리 좀 입고 싶은데 못 입잖아요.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좀 더 줄이기 위해서 이런 기계가 나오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거는 다 가능해졌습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 치수 하나를 딱 측정을 하면 한 3일쯤 지나면 옷이 나온답니다. 우리 동대문에 있는 옷과 관련된 산업을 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한테 얘기하면 빠르면 이틀도 된다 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 얘기는 이미 이런 상황을 우리가 다 만들어 놓은 그런 셈이 된 거죠. 그러고 나서 요새는 이런 앱도 있습니다. 자기가 어떤 옷을 입고 난 다음에 여기다 어떤 장신구를 하는 게 좋은지, 그 다음에 뭐 다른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이런 것까지 앱으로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100년 전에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이 지금 다 이루어졌습니다. 또 하나의 슬라이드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동을 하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집처럼 차린 어떤 차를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이동을 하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저기 가서 숙소를 정해야 되고 숙소에 들어간다고 그래서 비싸고 그 다음에 자기 스타일에 안 맞고 하는 것들이 계속 있으니까 자기 스타일에 맞는 집을 하나를 딱 구해가지고 집의 형태를 차 위에다 얹혀놓고 이런 걸 가지고 좀 돌아다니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모양이죠. 어떻습니까? 이거 다 현실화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이 사진 보시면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에 일부는 아마 이런 차를 활용하고 계시겠죠. 이런 식으로 오래전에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미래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 사이에 시간이 좀 많이 걸렸지만 우리는 그걸 모두 이뤄냈거든요. 그러면 제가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기술을 팔러 다니지 말고 그 기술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가치를 팔러 다녀야지 그 기술이 팔리지, 그 가치를 팔지 않고 기술만 가지고 가면 그러면 그렇게 좋은 기술인데 왜 네가 하지, 왜 그걸 날 주니? 저 포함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은 좋은 거가 있으면 왜 자기가 하지? 그걸 왜 날 주지? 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자꾸 강조하는 것이 기술을 팔러 다니지 마라. 기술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팔러 돌아다니자. 근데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가 어떤 제품과 어떤 서비스가 돼야 될지는 누가 합니까?
제가 보기에는 기술을 거래하는 분이 잘 알까요? 아니면 그 기술을 처음 개발하는 사람이 더 잘 알까요? 기술을 개발하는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아, 이 기술 갖고 이런 거 하면 좋겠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 기술을 개발을 하기 시작을 했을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마지막 결론은 기술을 팔러 다닐 적에 기술을 중간에서 거래하는 사람들이 움직일 것이 아니고 실제로는 그 기술의 아이디어를 처음 생각해낸 사람이 이런저런 상상력을 같이 듣고 그 상상 속에 나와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팔러 다녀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기술을 팔러 다니지 마십시오. 기술이 포함되어 있는 가치를 파셔야 됩니다. 그게 오늘 제가 이 슬라이드를 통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다음번 시간에는 실제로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사업가 중에서 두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있겠지만 미국에 있는 그 많은 경영자들이 존경하는 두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첫 번째가 헨리 포드고요. 두 번째가 스티브 잡스입니다. 그 두 분은 어떤 식으로 시장을 만들었는지와 관련돼서 앞에 제가 지금 드린 말씀과 연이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